행복한 아침입니다. 1월 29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에스더 6장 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며칠 전에 빌드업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간표는 감탄을 자아냅니다. 하만이 모르드개와 이스라엘을 죽이기 전에 왕에게 구원을 요청해야 하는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하나님이 돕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기분 좋은 잔치에 갔다 왔는데 잠이 오지 않은 것. 그래서 궁중의 역대 일기를 읽은 것. 그 중에서도 반역에 관련된 부분을 읽었고 그 일을 고발한 모르드개에 관해 읽은 것. 그리고 반역이 있던 당시에도 모르드개에게 상을 내릴 생각을 하지 않았다가 모르드개가 위험에 처했을 때 상을 내리겠다는 생각을 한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